이럴 의도는 아니었지만 첫 공연이라 정말 많이 긴장도 했고 그리고 뭔가 미흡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긴장 속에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. 특히 1부가 그랬었고 뭔가 자주 뵀던 분들이라서, 그러니까 그만큼 가까운 분들이라서 이번 공연할 때 뭐 그렇게 막 떨리거나 뭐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의 큰 오산이었던 것 같아요. 진짜 <laughs> Save our love 하는데 갑자기 울컥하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꽉 차있는 여러분들을 보고 한 분 한 분이 빛 같은, 정말 별빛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서 초반부터 마인드 컨트롤이 너무 쉽지 않았었고 좋은 노래를 처음부터 딱 들려드렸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고 죄송한 마음입니다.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컨디션과 마음가짐을 다 잡아서 좋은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공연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 조금씩이라도 더 발전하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오늘은 뭔가 더 할 말은 많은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냥 그저 감사하고 계속 그렇게 빛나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